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라 마드리구에란 인디 게임이고요. 간단하게 저 책상 위에 있는 케이크를 먹으면 되는 게임이라고 하네요. 대충. 그러면은 오늘도 해보죠. 스타트. 음, 아! 이 손이 되네. 이렇게. 아, 뭐야. 클릭하니까 뭘 잡아지는데. 아, 이거. 아! 아! 이거 집어가지고 이렇게! 아, 아닌데? 근데 이거 집어서 뭐해? 아, 아, 이거 포크 같은 게 있네. 어라? 아, 됐다. 어? 이러면 안 되잖아. 뭐야? 어휴! 잠깐만. 저걸, 아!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그니까 이걸 집어서 약간 이거, 이거 포물선 이렇게 싹 그려서 이? 자, 바로 가볼게요. 일단은 저거 포크 같은 거는 페이크인 것 같으니까 이거를 최대한 스무스하게. 아, 봐! 저거 움직이잖아. 기회가 몇 개가 없어. 그러니까 이거를 싹 들어서 그다음에 위쪽으로 싹! 오호호! 어. 뭘 봐. 다시. 그러니까 이쪽으로 딱 잡아서 다시 한 번만 이쪽으로. 어, 그치. 야, 이 되잖아. 이 돼. 이거 무조건 돼. 약간 이게 총알이 몇 개가, 아이고, 총알이 몇 개가 별로 없어. 그러니까 빨리 집어가지고. 왜 안 돼! 왜! 이걸, 아! 이걸 이렇게 끌어올 수 있지 않을까? 아닌가? 이거, 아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, 이거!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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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 해보자. 진정하고. 진정하고, 다시 해보자. 천천히. 아, 오케이. 아! 그래, 잘 봐. 이제 완전히 알았다. 어, 이거 봐. 이거 살짝 잡아서, 이 여기에 항아리에 이걸 꼽아. 포크를. 그치? 그리고 이렇게 싹 날, 아, 조금만! 아! 오! 오! 야, 뭐야! 야, 이거 된 거 아니야? 아! 그러니까 저렇게 케이크를 꼽아서, 아! 저기 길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저 상태로 꼽아서, 그치, 그치. 아, 이제 알 것 같다. 내가 봤을 때 포크로 먼저 해야 돼. 포크로 한 다음에, 아, 아, 까비, 아, 까비. 야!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다시 위로 포물선으로 싹. 그치? 아, 될 것 같은데. 진짜 왜 안 되는데, 왜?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, 이거? 왜 안 되냐고, 왜? 아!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다시. 어? 될 것 같은데? 이게 아닌가? 자, 다시. 그치? 아! 이거 포크를, 포크를 저렇게 세운 다음에 끄트머리를 착 맞추면 될 것 같다. 아, 포크를 싹! 그치? 잘하고 있어. 마지막 한 발. 아직 한 발 남았다. 중요해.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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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! 오케이. 자, 다시 가겠습니다. 아니, 아, 이거. 자, <laughs> 완전히 완벽한 물, 아, 완벽한 물리 엔진이 구현돼 있거든. 그러니까 최대한, 아, 오케이. 내가 봤을 때 저거 투창해야 돼요. 포크를 투창처럼 한 다음에 그렇게 하는 거야. 이거 내 무조건 맞아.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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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이 포크가 핵심 포인트라니까? 이렇게 해서 아까 어떻게 했지? 오, 오, 아니, 아, 잠깐만. 아니 이거 다리, 다리, 다리 쪽으로. 아니, 아니 이거 왜 자꾸 땅으로 꼽아 왜? 아니, 아, 이제 알 것 같다. 어, 삭. 어? 아래를 이렇게, 아래를 이렇게 퍼야 되나? 여기 이제 공간이 있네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오케이, 다시 갑니다. 아! 다시 잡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이거는 살살 끌어볼게요. 아, 아, 알 것 같다. 알 것 같다. 진짜 알 것 같다. 잘 봐. 이거를 내려놓고 내려놔, 내려, 내려놔. 아니, 야, 왜 손에 병 붙었어? 아니, 뭐, 이거 뭔데, 이거? 아니, 손에 붙었다니까? 안 나죠? 아니, 아.
아니, 아니 어쩌란 말이야 이거. 자, 자, 다시. 자, 다시 갑니다. 어? 아! 뭐야? 아, 틀려 먹었대. 아, 안 움직여져. 잠깐만. 이러... 살짝. 아, 이, 아, 맞아. 이, 아, 잠깐. 아, 될 것 같은데? 그러니까 걔 하다가 삭! 이렇게 하면은, 아, 아, 알 것 같다, 알 것 같다. 이렇게 해서, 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이렇게 달래야 돼. 한 번에 이렇게 팍 하면 안 되고 끝을 싹 걸쳐서, 그치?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까지 왔지? 아니야? 아니야? 야, 이, 안 꺼져 너? 이거 병 이거 안 꺼져? 아유! 아, 다시. 자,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자, 다시. 이쪽으로 싹 가서 싹 걸고 딱 이렇게 좀. 아니, 네가 문제라고, 네가. 저 저거 이거 또 손에 붙었어 또. 이거부터 깨고 해야겠어. 이거 이거부터 이거부터. 어? 저것 때문에 안 되잖아 자꾸. 아유! 다시. 너 말고. 아, 아니, 저 깨야 돼. 저거 병 때문에 안 오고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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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어쨌든 싹. 아니, 요거 때문에 걸려서 안 온다고! 이거 때문에! 때려! <laughs> 아, 좋아요, 좋아요. 됐다, 됐다. 아, 됐다! 됐다, 됐다. 야, 진짜 됐다. 야, 됐다. 아, 오케이. 여기서 살짝 끌어. 그렇지. 그치, 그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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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삭! 해서 삭! 네, 진짜 된다. <laughs> 일단 이거부터 깨야 돼, 저거. 저, 저 빌어먹어야, 저 이것 때문에 안 오거든요. 좋아요. 오케이. 그래서 가서, 그치, 그치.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! 안 돼! 안 돼. 조금만 더 가까이. 조금만 더 가까이. 아, 조금만 더 가까이 와서 탁! 하고 사!
아! 야, 저거 주, 줍을 수 있지 않을까? 야, 저 포크 주워. 야, 포크, 포크 주워. 아, 저 위에 있잖아, 저기! 아, 진짜 미치겠네, 이거. 아, 이거 사람 진짜 열받게 만들어놨네. 위에서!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 어, 됐다. 아, 됐다. 역시 혼신의 일격이 담겨야 돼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안 꺼져, 너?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니 때문에, 니 때문에, 니 때문에, 니 때문에 안 됐잖아. 젠장! 다 깨. 그냥. 그냥 무자비하게 다 깨, 이거. 하등 쓸모없는 이거 그냥 다 깨. 이거는 진짜 오케이, 됐다. 진짜 가자. 예, 됐다. 이제 깰 때 됐다. 살짝 이쪽으로 와. 아, 예쁘다. 너무 예뻐요. 밑에. 그치, 조금 더 깊은 곳. 그치. 잘하고 있어. 아, 어, 예쁘네. 좋아, 좋아. 아, 잘하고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잖아. 어? 됐어. 살짝 포크를 빼. 그리고 궤도 맞추고. 그치? 아니야, 아니야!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해서 포크를 위에서 아래로 꼽아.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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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야, 단 거 아니야? 이 정도 단 걸로 해줘야지. 어? 뭐야? 왜 안 되죠? 아, 진짜! 아, 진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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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시. 다시. 그치. 잘하고 있어. 아, 오케이. 예삐. 아, 너한테 예쁜 이름을 지어줄게. 넌 오늘부터 예삐야. 그치, 예삐야? 네, 맞아요. 오케이. 잘하고 있어. 아, 저쪽이 살짝 걸렸네, 옷장에. 자, 자, 여기서 선택지 한번. 날 믿어봐. 이쯤이면 충분해. 이쯤이면 충분해. 하! 어, 뭐야? 아, 나이스! 아, 좋습니다. 봤죠? 네. <laughs> <laughs> 자, 이렇게 라마드리구에라 아, 아주 좋은 게임이었네요. 네, 너무 쉬웠고, 네, 정말 조금 더 어려워도 충분히 깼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